Neutral이 뭐냐면 중립이야.
어, 어.
Stay neutral, remain neutral 하면 어느 편도 들지 말고 중립을 지켜야 된다는 거야.
어, 진짜 편도 아니고 중립에 있는 거야? 어, 어.
통역사들은 항상 어떤 상황에서 중립을 유지해야 합니다.
중립을 유지해야 돼?
이걸 해놨는데 내가 이걸 되게 못했거든요.
아, 어?
좋은 상황의 분위기 속에서도 한 적이 있지만 이게 노사 문제에서 정말 강복을 들고 대치해야 하는 상황에서 통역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전 돈 주는 사람 다 잊어버렸고 <laughs> 당연히 말이라고 하세요.
어, 아, 위에와 아래, 어허. 그럼 선생님 누구 편에서?
지금 하게 될 주제는 뭐냐면 선생님이 정말 장난처럼 저에게 툭 던져준 건데 저는 그게 툭이 안 되고 <laughs> 이거 어떻게 가르치지?
응, 응, 네.
막 이렇게 생각했던 주제예요. 이 주제가 어떻게 불거지게 된 것이냐면 <laughs> 우선 아셔야 되니까요.
어, <laughs> 어,
비교급에 관련된 숙제였는데 그 숙제가 어, 싱가포르 여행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았다 이런 얘기를 영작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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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주어로 싱가포르 trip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아니야, trip to Singapore야 라고 얘기했더니 아니 왜 싱가포르 trip이 아니고 trip to Singapore로 해야 되냐 라고 그냥 툭 얘기했는데 가르쳐 줄게요 라고 그냥 그때는 아무 생각 없이 얘기했는데 이제 가르쳐 주려고 보니까 이게 <laughs> 쉬운 주제가 아니었던 거죠.
어, 싱가포르 trip. 응, 응, 네. 응, 응,
주어가 그는, 에이미는, 우리 아빠는 이렇게 딱 떨어지는 애가 아니라 명사로 된 게 막 두 개씩 있고 막 세 개씩 있고 이런 주어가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여러 개. 어, 어,
그거를 우리나라 말 그대로 번역을 했을 때 잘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게 더 많아요, 사실은.
어, 음, 어, 어, 응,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려고 하는데 우선 그대로 해줬을 때 맞는 경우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앞에 있는 명사, 뒤에 있는 명사를 순서도 바꾸지 않고 그대로 영작을 해놨을 때 어, 그랬을 때 맞는 경우는 언제냐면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우선 사람이어야 하고요.
그대로. 우리 한국말이랑 똑같을 거. 응. 사람. 응.
그 뒤에 나오는 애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어야 해. 몸에 지니고 있던, 몸에 붙어 있던, 소유하고 있던 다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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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는 그대로 해놔도 상관이 없어요.
음,
근데 그때 이 사람이 이 뒤에 있는 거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의 를 붙여야 되니까 그때는 apostrophe s라고 붙여서 가르쳐 드렸을 거예요.
음, 음. S, apostrophe S. 어. 네.
해보세요. 우리 아빠 차.
My father's car.
그치. 그대로 S, apostrophe s만 붙여서 표현했어요.
네.
에이미의 주머니.
Amy's pocket?
음. Amy's pocket.
어.
됐어요. 지금 아빠 차나 Amy's pocket이나 다 앞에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말한 거예요.
이거, 어. 그쵸, 그쵸?
근데 그 물건이 심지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어,
예를 들면 알라딘의 세 가지 소원.
어, 어, 어.
아, 알라딘 세 가지 소원?
어.
Three hope?
Wishes.
아, wishes.
어.
어.
알라딘 또 알라딘이라 그러면 절대 못 알아듣는 거 알아요, 혹시?
알라딘?
어.
아, 맞아요?
어. 라에 강세 줘야 되고 R이 아니고 Aladdin, Aladdin.
알라딘. 아, 알라딘. 어, 음, 알라딘.
어, 그렇게 Aladdin's three wishes 이렇게 돼요.
음. 음.
그래서 three wishes는 눈에 안 보이잖아.
그렇죠.
어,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
어허.
꼭 보이는 것이 아니어도 돼요.
음.
그대로 해줬을 때 맞는 경우 두 번째.
음.
앞에 있는 게 방금은 사람이었잖아요.
음.
아니고 날짜에 관련된 말.
음. 날짜?
어, 오늘, 내일, 작년 이런 거.
어. 어. 음. 음.
그리고 뒤에는 그거와 관련된 아무 명사.
음. 아무, 어.
그때도 apostrophe s를 쓸 수 있어요.
Two days? 이렇게?
어, 그런 식으로.
어허.
Yesterday's, this week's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음. 음.
올해 계획.
올해 계획?
음.
This year's plan.
음, this year's plan. 오늘 신문.
오늘 신문?
음.
Today's newspaper?
음. 맞아. Today's newspaper. 그런 식으로 뭔가 시간에 관련된 말이 나오고 그 뒤에 명사가 나올 때는 apostrophe s만 두면 순서를 바꾸지 않고도 어, 그대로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어허. Yes, to, 어, 어, 그대로. 어.
그런데 이제부터 순서가 바뀌어야 되는 게 나올 거예요.
음. 음.
언제냐면 두 가지 명사가 있는데 앞에도 뒤에도 사람이 아니라 둘 다 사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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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런데 앞에 있는 사물이 뒤에 있는 사물을 포함하고 있는 큰 말이야.
음. 음.
제일 많이 이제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 게 식당 이름. 식당 이름이 뭐예요?
음.
그러면 사람들 보통 어떻게 많이 할까?
식당 이름이 뭐예요?
어, 식당 이름.
The name of restaurant?
어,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역시 배움이 좀 좋은 거야.
음. 음.
보통 근데 restaurant name이라고 되게 많이 하거든.
아, restaurant's name.
restaurant name.
어.
다 apostrophe s만 붙이면 되는지 알고 어, name이라고 하는데 보면 레스토랑도 사물이죠.
좀 된 줄 알고, restaurants. 어허.
Name도 사물이에요. 사람이 아니야.
어, 어, 어,
그치? 그런데 앞에 있는 레스토랑이 name을 갖고 있거나 포함하고 있는 느낌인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어,
어, 그럴 때는 뒤에 있는 거를 앞으로 빼.
앞으로 빼. 어, 어.
앞에 있는 걸 뒤로 보내. 대신 사이에는 of를 붙여.
of. 어허.
음, 그리고 각각에다 다 the를 붙여서.
The name of the restaurant.
Of the restaurant. 많이 들어봤죠? 그런 식으로는. The name of the restaurant.
음, 음,
이런 식으로 되게. 그럼 그런 식으로 해보세요.
음?
건물 꼭대기층.
건물 꼭대기층?
어, 꼭대기층은 영어로 뭐예요?
더, 꼭대기층?
어, 제일 위에 있는 거야.
Top, 하, 아, 저기, top house?
맞아. Top 층. Top floor.
Top floor? 그냥 top floor라고 그래요?
어, 어, top floor야.
그 건물의 꼭대기층?
응, 응, 응.
Top floor of building?
The building.
아, the building.
어, the top floor of the building. The top floor of the building.
어허. 응.
앞에 the 다 붙이고 가운데 of 하고 순서 바꾸고 어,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응. 응. 바꾸고, 어. 응.
전자레인지 문.
전자레인지 문? The door of the 전자레인지.
음, 응. <laughs> Microwave.
어, microwave.
어, the door of the microwave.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어, the door of the
그래서 알겠죠? 명사가 두 개가 있는데 사물이랑 사물이야.
어, 두 개 있었는데, 어,
하나 앞에 있는 게 뒤에 걸 포함하고 있어.
어, 어. 그러니까 작은 거 앞으로 벽 빼면 되겠네요.
그러면 작은 걸 앞으로 빼면 돼.
어허, 어.
그런데 항상 of만 되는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네, 또 다른 전치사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반 남자애들.
우리 반 남자애들?
음, 음, 음,
The boys? The boys in the class?
어, in my class.
아, in my class.
어, the boys in my class 하면은 in 이 들어가지고 왜 우리 반 안에 있으니까 그때는 of가 아니라 in my class가 되겠죠?
어. 어. 반 안에 있으니까, 어. 어허. In my class. 어.
내 얼굴의 상처. 상처 하나 아니고 여러 개야.
Scratch?
스크래치 말고 그거는 이렇게 긁힌 거긴 한데 상처가 scars가 있었죠.
어, 어, 어.
Scars.
Scars.
어.
어.
그러면 내 얼굴 상처.
The scars on on my face.
어. 음. 맞았어. The scars on my face.
어. My face.
그 다음에 창문, 창문 쪽 스탠드.
창문 쪽에 있어.
창문 쪽에 스탠드가 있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야, 스탠드 저거 좀 올려놔.
어, 어,
엄마 어디 어디 있는 거?
어, 어, 어허, 어허.
아, 창문 쪽에 있는 스탠드 좀 올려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 그럼 창문 쪽 스탠드.
그쵸. 창문 쪽 스탠드?
음.
스탠드?
스탠드 아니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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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응?
Floor, 어, floor light?
어, 맞아, 맞아. Floor lamp.
Lamp, 어, floor lamp.
어, 응,
창문 쪽에 floor lamp.
응, 응. 창문가에 있는 거야.
어, at, 어, 어, the floor lamp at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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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the window.
어, 맞아. The floor lamp? 응, 응. At the 맞아.
어.
다시.
The floor lamp at the window.
응. 맞았어. 그런 식으로. 응.
음,
For가 나오게 할 건데 for는 보통 어떨 때 나오냐면 마찬가지로 물건과 물건, 사물 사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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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물 사물인데 앞에는 그냥 작은 단위의 사물이 나올 거예요.
음.
지금 앞은, 앞에 다 지금 작은 단위의 사물이 앞에 나오잖아요.
작은 게, 어, 네, 네, 네.
뒤에는 뭔가 목적이 들어가거나 의도가 들어가거나 그렇게 나오는 건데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어, 어, 어,
야, 프레젠테이션에 쓸 그림 있잖아. 이 폴더에 넣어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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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야. 프레젠테이션용 그림들 어, 를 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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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프레젠테이션이 커, 그림이 커? 여기 이 상황에서.
상황에서 프레젠테이션이 더 크죠.
그치.
어.
왜냐하면 프레젠테이션 속에 그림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죠?
어, 그거 용으로, 그거 용으로 만든 거니까.
그러면 그치.
어.
그러면 그림을 앞으로 빼고 그러면 그림.
앞으로 빼. 어. The picture, images, 어.
Pictures 또는 images. 어, 그 다음에 그거를 쓰는 용도는 뭘 위한 용도야?
어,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거야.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거야. 그때 for 쓰는 거야.
아, 그래서 for 위한 거.
어, 어.
음.
어, 어. 그래서 images 또는 pictures for the presentation 또는 for my presentation 이런 식으로 목적이나 의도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그렇게 해요.
For presentation. 어. 어허. 음, 음,
그런 다음에 아까 가격도 된다 그랬잖아요.
음.
수박 가격.
수박 가격이요?
음. 너무 생뚱맞.
Watermelon? The watermelon for price?
어. 어. Price. 가격이 되게 여러 개가 있지.
어.
근데 그 가격이 수박에 대한 가격인 거야.
수박에 가- the price?
어, the price for watermelons.
어, the price? 어, watermelons?
음, 그런 식으로. 음, 뭔지 알겠어?
아.
Price는 여러 개잖아.
아, 그러니까 the price for the water 어, watermelons.
For 뭘 위한 price 야? Watermelons. 어, 뭐 특정한 watermelon 하려면 the 붙여도 되고요. 특정하지 않은 거 하려면 그냥 모든 watermelon 가격을 하려면 watermelons 하셔도 돼요.
어, 그냥 어허.
싱가폴 여행을 할 거예요.
응.
응, 싱가폴 여행을 할 건데 앞에도 이제 저 싱가폴 저 싱가포르는 명사고 사람이 아니고 뒤에도 이제 여행이라는 명사예요.
응. 싱가포르. 어. 어. 여행이야. 어. 어.
명사인데 얘도 이제 경중을 따지고 봤을 때 여행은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어. 그렇죠.
어, 그런데 하필이면 이게 싱가포르라는 지역으로 간 거야.
어. 싱가포르야. 어.
그렇기 때문에 뭘 앞으로 꺼내야겠어?
바꿔. 여행을 앞으로.
여행을 앞으로 꺼내야겠지.
어허.
그러면 the trip.
응.
근데 이번에는 어디로 간 거야? To Singapore.
싱가 어, to. 어허.
어, 그렇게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야.
음.
Trip to Singapore.
음. To 싱가포르.
Trip to Hawaii.
음.
Trip to Guam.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싱가포르 trip이라고 하면 외국 사람들 뭐라고 생각해?
아, 알아는 들어. 이렇게 사용하지.
음, 음.
어, 뭔 소린지 알겠어요?
The trip to Singapore.
To, 어, trip to Singapore, trip to Guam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음.
어. 그러면 성공으로 가는 길.
성공으로 가는 게 The road to success.
음. 음. 어, 맞아.
어.
근데 그때 이제 road도 많이 쓰지만 road 말고 path를 많이 써요. P A T H, path.
Path.
음, path도 길이거든.
Path.
Road보다 path가 더 작아. 그래서 길을 먼저 쓰고 그 길이 죽음으로 가는 건지 천국으로 가는 건지 성공으로 가는 건지.
음. 음, 음, 음. To death. 음. 어허.
이게 원래 제가 생각한 나름 세워놓은 저만의 규칙이에요.
어허. 음. 예.
근데 이게 참 이거에 잘 맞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laughs> 예외는 항상 많아요.
그쵸. 예외가 있는 건가 봐요. 어. 그쵸.
예를 들어 책 제목.
책 제목?
음, 책 제목 영어로.
The title
음.
of of the book?
음. 맞아. The title of the book이잖아.
어.
우리가 배운 이 규칙에 대해 어, 맞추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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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ook title도 써요.
아, book title?
어, 그냥 우리나라 말 그대로 해서 book, 책 제목, book title 이렇게도 써.
어. 어, 그래요?
그래서 원래는 the title of the book도 되는데 얘네들이 하도 많이 쓰니까 아예 book title만으로도 얘네가 많이 이미 쓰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어. 아, 그, 아, 완전 관용어구처럼?
Book title로도.
음.
관용어처럼 그런 식으로 쓰고 있는 거는 어떻게 이거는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덕지도 없고 이렇게 쓴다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헷갈리거나 규칙을 만들기가 힘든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은근 많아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어, <laughs> 근데 이런 걸 뭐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laughs>
방법 일.
어.
우선은 이런 식으로 나, 사물 두 개가 나올 때 이렇게 바꿔서 of 를 시, 쓰는 식으로 하면 틀리진 않는다.
바꾸는 거. 아, 신, 어. 어허, 그렇죠.
그런데 혹시 다른 얘네들이 그냥 정말 우리나라 말이랑 똑같은 어순으로 사용하지는 않을까라고 해보고 싶다면 구글에 검색을 해보셔야 됩니다.
어. 어허. 어. 아, 진짜요?
<laughs> 그 방법밖에 없어요.
어허. 어허.
네.
What is the title of the book? What is the title of the book? What is the title of the book? I live on the top floor of the building. I live on the top floor of the building. I live on the top floor of the building. How was the trip to Singapore? How was the trip to Singapore? How was the trip to Singapore? I've just printed the handouts for my presentation. I've just printed the handouts for my presentation. I've just printed the handouts for my presentation.